보니까 새끼 낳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, 놔두겠습니다. 자기 나름대로 살아가는 방법이니까. 강아지를 누가 버렸네. 진달래가 폈습니다. 진달래가 폈고요. 생강나무입니다. 산수유랑 다른 게, 산수유는 가지가 위로 쫙 뻗는데 이 생강나무는 옆으로 뻗습니다. 봄을 알리는 전령이죠. 생강나무가 폈습니다. 생강나무, 개나리, 진달래 이렇게 폈습니다. 아니, 이 집에 강아지가 사네. 가겠습니다. 아, 얌전이야. <laughs> 얌전이 왔어? 아, 적게. 아유, 얌전이. 옳지. 발라당 한번 하고. 안 해? 발라당은 왜 안 하는 거야? 응?
아니, 물그릇이 왜 여기 와 있냐? 얌전히 잘 먹네. 메리도 먹었잖아. 고양이 걸 자꾸 달라고 그러면 어떡하냐. 요 안에 밥도 줬는데. 정말. 메리 하나 더 줄게. 이제 산책 나가자. 왜 도망가? 먹어, 임마. 뭐, 여지껏 맨날 보면서 도망가. 옳지. 가자. 메리랑 산책 나갔다 올게. 얌전히 많이 먹어.
아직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길 옆에 있는데 마중 나왔어요. 새침이, 금쪽이, 줄까미 세 마리가 마중 나왔습니다. <laughs> 급식소에 있다가 나한테 왔습니다. 아유, 줄까미 저 옆에 금쪽이가 장난 노는 거 봐. 아유, 참 귀여워라. 저 녀석을 중성화했어야 되는데 도망가갖고. 아이고, 줄까미 발라당 하는 거 봐. 세상에, 발라당도 하네. 어머! 이야, 줄까미가 발라당을 다 하네. 응? 새침이고. 지금 현재 세 마리입니다. 새침이, 지금 줄까미가 들어왔습니다. 줄까미랑 금쪽이 세 마리입니다. 세 마리뿐이 안 보이네. 어제 준 밥은 다 먹었던데. 저쪽 급식소에 있는 것도 많이 먹었어요. 이쪽 천막 안에 있는 것도 다 먹고. 아유, 우리 금쪽이 언제 봐도 예뻐. 장난꾸러기 같아. 엄청 약한 놈이야, 저놈. 근데 어젠 희망이도 보였는데 중성화한 똘똘이랑 똑순이는 안 보이고. 금쪽이는 뭐하나 밑에 내려와서 밥 안 먹고. 금쪽이도 올라갔습니다. 지금 저기 새침이, 줄까미, 금쪽이 세 마리가 있습니다. 새침이와 줄까미는 중성화했고요. 저 금쪽이 저놈은 약아서 안 걸려서 못했습니다. 저놈도 해야 되는데.
밥을 다 먹었네요. 물도 다 먹고. 어제는 안 보이더니 오늘은 지금 여기 숨어 있습니다. 나 기다리다가 내가 오니까 숨었습니다. 밥 주겠습니다. 밥이랑 물이랑. 시침입니다. 어제 안 보이더니 오늘은 기다리고 있었어요.
많이 먹어라. 밥은 아주 다 먹었었어요. 물까지. 뭐 새도 와서 좀 먹었겠죠. 들깨가 안 보이네. 누가 잡아갔나? 새끼 데리고 다녔었는데. 시침이야, 많이 먹어라. 아이, 착하다. 무대뽀도 만나면 내가 보고 싶다고 전해줘라. 고식이는 해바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나나는 안 보입니다. 나나를 한번 불러볼까요? 나나야! 고식아, 나나 어디 갔니? 마중을 안 나오네? 어떻게 된 거야, 나나 이 녀석? 어? 고식아, 나나 어떻게 됐어? 안 나와? 어? 아유, 나나 거기 있었어? 아유, 안 보여서 걱정했지? 그랬어? 아이, 착해. 아이고, 아이고. 밥 먹었네. 나나 똥꼬는 아직도 여전한데, 뭐 어제 약 먹였으니까 뭐 금방 날이라고 생각은 안 하는데, 오늘도 이렇게 옆에 가면 냄새가 지독해요. 그리고 아직도 그 설사하는 흔적이 있습니다. 왜 밥 안 먹어? 딴 거 줄까? 알았어, 저리 가, 저리 가. 캔을 안 먹더니 닭가슴살은 먹네요. 왜 그렇지? 그 약이 독한가? 맛이 없나? 약이 섞여서? 그렇진 않을 텐데. 다른 고양이들도 잘 먹는다고 그러던데. 어제 방울이도, 아니 저기 새봄이도 잘 먹던데. 지금 그 고식이는 안 들어오고 나나만 먹고 있습니다. 아, 나나 저 똥꼬 때문에 걱정이네. 유산균 사료를 많이 안 먹었어요. 신기하네. 어딜 쳐다보고 있나? 아, 시침이가. 시침아, 먹었다고 세수하는 거야? 뭐 별로 많이 먹지도 않았구만. 팍팍 먹어야지. 어? 아이고, 우리 시침이. 세수도 예쁘게 하네, 야무지게. 산에서 꿩이 요즘 알을 품나 봐요. 계속 꿩 우는 소리가 나네. 가겠습니다.
아이고, 냐옹, 냐옹, 냐옹. 냐옹, 아이, 착해. 많이 비볐어? 됐어. 가자. 가자, 이제. 자, 아유, 구독. 아, 구독을 빨리 하네. 근데 왜 구독자가 많이 안 느냐? <laughs> 너 임마. <laughs> 구독을 좀 세게 해. 구독자 많이 늘게. 좋아요. 좋아요도 잘하고. 그 다음에 알림 설정. 옳지. Good. 어서 가자. 어서 가요. 즐겨찾기. 그래, 가자. 됐어? <laughs> 할 거 다 한 거야, 그럼. 응? 뭐야? 끝이야? 옳지. 사료랑 간식 좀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그래. 지금 간당간당 한다고. 응? <laughs> 아유, 우리 새봄이가 내가 하고 싶은 얘기 다 하네. 내가 새봄이한테 그런 걸 막 시키네. <laughs> 지금 간당간당해요. 후원 많이 해주세요. 그래. 알았지? 아유, 우리 새봄이 착하다. 이리 와. 할 거 다 했어, 우리 새봄이. 아이고. 아유, 더 했어. 확실하게 못을 박네. 창고 넓혀 놓겠습니다. 그랬어? 응, 가자. <laughs> 어이, 착해. 여기 밥 차려놨는데도 안 먹고 뭐하고 있어? 우리 새봄이. 아이, 착하다. 물도 주고, 여기 닭가슴살이랑 사료 줬습니다. 많이 경계를 하네. 응. 얼른 내려와서 먹어. 응? 여기 가면이 것도 밥 줬습니다. 응. 얼른 내려와서 먹어라. 응? 아, 우리 새봄이 착하다. 새봄이 거기서 뭐해? 어이, 착해. 우리 새봄이. 누가 뭐 너한테 뭐라고 그랬어? 그런 거 없지? 어이, 착해. 요즘 가면이 오긴 오냐? 근데 여기 있는 밥도 많이 없어지긴 없어지는데, 응? 누가 와서 먹나? 저쪽 외양간에 있던 흥식이가 중성화하고 나서 여기 조금 더 가면은 비닐하우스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.
지금 컴컴이를 안 부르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어떻게 저쪽으로 나오나 볼게요. 컴컴이 이름을 안 부르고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 바퀴 굴러가는 소리 듣고 나올 거예요. 아마. 이 시간대 내가 오는 거 아닐까? <laughs> 여기 있네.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컴컴이가 <laughs> 거기서 나 기다리고 있었어? 아이, 착해. 그랬구나. 아유, 세상에. 몰래 갈라 했더니 거기서 기다리고 있었네. 아유, 자식이. 넌 여기다 닭가슴살 줘도 안 먹대. 너 있는 데 가서 줘야 먹고. 너 순놈인데, 이 자식 이거 중성화 했어야 되는데. 이거 약해갖고 어디 씨도 못 뿌릴 거야, 얘는. 다른 수컷이랑 경쟁해서 밀려. 응, 밥 다 먹었네. 다 빈 그릇이네. 여기도 싹 먹었네. 웬일이야? 응? 얘 누구야? 솔로몬이네. 이놈 또 시비 걸러 가네, 쟤한테. <laughs> 저봐. 솔로몬 저는 동네 깡패야, 저거 아주. 보는 애마다 가서 시비를 걸어, 저봐. 가만히 있는 저 컴컴이 가서 왜 저렇게 못 살게 굴어? 응? 솔로몬 저놈 아주 웃기는 놈이야. 아이고, 봐, 저 얘 봐, 얘 봐. 발라당 하는 거, 컴컴이. 발라당 하는 애를 너 가서 또 어떻게 해코지 하려고 그러지, 이 자식아. 착하다. 아, 우리 컴컴이 발라당 잘한다. 솔로몬 넌 뭐야, 임마. 발라당도 안 하고.
솔로몬이 캔을 먹습니다. 예, 엄청 많이 먹어요. 저거 하나를 다른 애들은 다 못 먹는데 얘는 거의 다 먹습니다. 이거를. 대단한 녀석이에요, 솔로몬 이거. 응? 먹보야, 먹보. 저기다 내가 닭가슴살을 줬는데 쟤는 어디 가버렸네. 안 먹고. 지네 동네 가서 먹어. 여기서는 안 먹어. 저 컴컴이는. 어디 있나, 컴컴이? 저기 있네. 뭐야 너. 저기 물고 가서 먹나? 겁이 많아갖고 얘가 제일 약해, 컴컴이가. 그래도 솔로몬이 친구해주고 같이 노네. 때리지 않고. 저쪽에서 안 먹고 여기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. 내가 비키면 먹을 거예요. 아이 자식 겁이 많아갖고. 얼른 가서 먹어. 괜찮아. 맨날 밥 주는데 모르게 겁을 먹어, 이 자식이. 저쪽 외양간에서 주면 안 먹어요. 여기서 줘야 먹어, 꼭. 지금 닭가슴살 3개랑 사료를 줬습니다. 사료도 하나도 없었어요. 제가 다 먹은 것 같지는 않은데 딴 애가 먹었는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지금 컴컴이가 여기 들어가서 먹습니다. 자기 영역이 아닌 데는 안 먹네요. 외양간에서는 안 먹어요. 닭가슴살을 줘도 여기서만 먹습니다. 여기 이렇게 치석 제거 치약입니다. 이게 치석 제거 치약을 여기다 뿌려주겠습니다. 저 수염이가 구내염이 심해서 이걸 뿌려줍니다. 그래서 잘 먹네. 나는 그거 뿌려주면 안 먹을 줄 알았더니 그래도 잘 먹네. 이 치약이 괜찮은가 보네. 먹는데. 이게 기생충약 보내신 집사님이 보낸 치석 제거 치약입니다. 얘가 구내염을 앓고 있어서 좀 도움이 될까 해서 지금 주고 있습니다. 많이 먹어라, 수염아. 아이, 착해.